이번 판 같은 경우는 좀 신박한 템트리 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 부여왕을 갈까 생각하거든. 모랑 그 뭐야 크라켄 간 다음에. 왜 그러냐면 저희 케인이랑 아트록스 무는 아리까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부여왕, 그러니까 보통 신화템 구인수를 많이 가긴 하지만 구인수 투포 가는데 모랑이랑 크라켄만 나와도 코그모는 딜이 잘 나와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가지고 코그모로 부여왕 가면서 생존성을 좀 늘려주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에이피 뭐 지금 다 있잖아, 코그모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번에는 얼건 에이디가 많을 때는 얼건 가는데 이번에는 모랑 부여왕 미친 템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생존, 그러니까 코그모의 큰 단점이 뭐야? 코그모의 큰 단점은 생존기가 너무 부족하고 물리면 잘 죽는다. 그거를 상쇄해줄 수 있는 부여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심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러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적팀들도 탱커가 많을 때, 그럴 때 강심으로 비비면서 하는 거고, 이번 판은 확 무는 애들이잖아. 케인이랑 아리, 그리고 세나 아트야 bottom은. 이런 거기 때문에 코그모는 솔직히 모랑만 나와도 딜이 잘 나와. 그래서 모랑이랑 크라켄 가고 부여왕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펜덴 이런 거 가면 되거든요. 아, 다이브 안 되나? 좀 애매하긴 한다. 피가 좀 더 개피였으면 다이브 무조건 오라 했지. 오, 피 많이 깎았다. 피 많이 깎았다. 형 진짜 이거 지금 오면, 지금 오면 킬이야 형. 아 진짜 바위게가 아니야 형. 진짜. 진짜 제발 제발 들어줘 제발. 아 제발 씨 진짜. 아니 이걸 안 와? 저 왜? 아 이거 라인이 구덱인데? 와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와 컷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좋아. 케이나 갱킹 와줘서 오히려 문도가 풀발을 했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아프지. 케인 또 부를 거야? 와, 케인 여기 또 있네, 이 새끼. 카트! 이 새끼 케인 있어가지고 앞에서 계속 깐족깐족 하면서 밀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거 오면 킬이다. 오면 킬이야. 오면 킬이야, 샤코야. 백핑까지 찍었어요. 오, 뭐야. 왜 맞아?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같이 나눠 크자 이거지, 내 말은. 나를 키워줘라 이거 아니야. 그냥 꽁kill 먹고 같이 크자. 같이 커서 우리 둘이서 캐리하자 이런 느낌이야. 정글한테 와달라는 거는. 어렵지 않은 부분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저도 기대돼요. 이 주 뒤에, 저도 이 주 뒤에 여러분들 그 리뷰 같은 거 많이 할게. 그 이번에 패치가 대규모 패치 되잖아. 캐릭터마다 어우 쉣. 캐릭터마다 어떤 게 좋은지 리뷰 싹 할게요. 이 친구 아직도 덜 쳐맞았네. 와, 씨, 좀 세, 어, 좀, 아니, 좀 많이 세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씨, 모랑 나왔다.
학살 중입니다.
너 뒤졌다.
더블 킬.
오케이, 라인도 좋은 거 같은데? 나이스. 광전사까지만 나오면 완벽하긴 한데 지금 이속이 조금 딸려요. 아, 이게 맞아. 무슨 왜 이렇게 뚱뚱해 코그모. 아, 코그모 왜 이렇게 뚱뚱하냐?
곧 포탑 방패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그모는 교환하면 그냥 이득이라는 점, 여러분들.
적에게 당했습니다.
교환하면 쌉 이득이란 점입니다. 코그모는 그냥 진짜 공속만 빠르면 돼서 모랑 크라켄 간 다음에 이번 판 부여왕 가면서 케인이랑 아리한테 안정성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적을 처치.
끝까지 kiting! 까따오! 야, 미니언 지워줄 때 이거는 잘 노렸다 친구야. 이런 것 때문에 부여왕 가는 거야. 이게 한 방이 내가 이번 판 뼈방패랑 과잉성장 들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체력도 올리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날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어디서 아뚜록소 따위가! 잘 큰 코그모 형님이 지금 길을 나서는데 그냥 앞에서 깜짝깜짝 그냥. 그렇지! 몸낚시! 요거자유! 맛있잖아 여러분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몰아 먹는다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여러분들, 모랑이랑 지금 크라켄도 안 나왔는데 데미지가 잘 나오잖아. 그래서 이제 신화템으로 안정성을 높이는 거지. 깔끔하죠 여러분들. 이제 부여왕 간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펜덴 같은 걸로 이속을 챙겨주면 됩니다. 와, 한 방에 노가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씨씨 이래서 부여, 부여왕이었으면 씨, 다, 다 버텼다 이거. 아니 뭐해 뭐해 씨. 몸 대라고 뭐해. 아니 이 새끼 뭐하는 거야? 왜 쳐먹는 거야 그냥.
아, 나 이해를 할 수 없네 방금 저 처먹는 플레이를. 부여왕 나왔고 여기서 이제 좀 이속 좀 늘리면서 펜덴 공속이 중요하다 했잖아 여러분들. 아 근데 샤코 집 간 것도 너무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아줘 막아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마체 가야 되겠다. 마체 여러분들. 펜덴보다 마체 펜덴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애들이 초중반엔 잘했거든? 근데 중후반에 지금 운영에 있어서 좀 아쉬워. 초중반엔 다 칭찬받아도 마땅할 정도로. 샤코는 솔직히 아까 top ping 찍었는데 안 오고, 그러니까 샤코는 아까 여기서 문도 여기 민다고 오라 그랬는데 안 끊고 집에 가는 거 봤지 여기서. 이런 게 아쉬운 거야. 그러니까 샤코가 킬 잘 먹고 초반에 잘했어. 근데 집 안 갔다 오고 템 안 산다고 해서 문도를 못 잡는 게 아니야. 미리 왔으면 그냥 잡았어. 이런 플레이만 좀 핑만 따라주면 되는데 아까도 초반에 top ping 찍었는데 안 왔잖아. 그런 거 보면은 얘가 그게 자기 주관이 존나 센, 센 사람이라 가지고 주관 센 사람 만나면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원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그렇지, 잘 싸운다. 아리가 없으면 그래도 할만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그냥 내가 다 만들잖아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와 진짜? 그냥 무빙으로 만들어 제낀다. 이게 부여왕이다. 이게 부여왕이야. 아니 이게 답답해서, 아니 이게 코그모가 이지랄하면 안 돼요 여러분. 맞잖아. 아니 원딜이야 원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가자, 바론. 저는 부여왕 믿고 깝치는 거야. 이래서 내가 부여왕을 간 거야. 애들 무는 애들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부여왕이 또 댐감이 미쳤거든. 여기서 마지막 템 펜덴 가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여왕 하나로 충분해. 솔직히 다 쳐맞고 살 거면 그거 원딜하면 안 되지. 어느 정도 피해야 돼. 알잖아 여러분들. 다 쳐맞고 살 거면 그거 원딜하면 안 되고 탱커 해야 돼. 무빙으로 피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맞는 걸 부여왕으로 씹겠다 마인드입니다 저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킬을 좀 잘 드시네. 오케이, 그렇지. 아 이거 잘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했는데 더 잘할 수 있잖아 친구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맛있다. 그래 십 킬 달성하면서 이거잖아 친구들. 카이사는 뭐 솔직히 잘했어. 카이사도 뭐 무난하게 잘했고, 아칼리는 뭔가 약간 진입각이 좀 아쉬웠다. 그러니까 뭔가 다 약간씩 조금, 조금씩 아쉬운 느낌이야. 나도 뭐 솔킬 따인 거 아쉽지. 내 플레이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같이 완벽하게 해야 돼 게임 이기려면. 알잖아, 솔랭은 역전도 잘 당해. 솔랭은 또 역전도 잘 당하다고 있고. 와 딜량 봐. 야 샤코 봐봐. 킬 제일 많이 먹었는데 데미지 이거잖아. 말 안 해도 알지? 내가 괜히 아쉽다 아쉽다 한 게 아니야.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